안녕하세요. 코딩이 미래다 저자 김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딩이 미래다 멘토 인터뷰를 진행한 동윤석입니다. 뉴욕에서 모바일 앱 개발 회사를 설립 및 운영하였으며 현재 코딩 교육 전문 회사인 줄라마 코리아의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 코딩이 미래다 멘토 인터뷰에 참가하게 된 김한승이라고 합니다. 저는 카네기 멜론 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 학사 석사 통합과정을 졸업한 뒤 통신기술을 선도하는 미국 퀄컴 샌디에고 본사에서 시니어 프로그래머로 5년간 근무하였습니다.
코딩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국영수와 달리 코딩 교육은 부모님들 그리고 교육자분들한테 상당히 생소한 영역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점에 가보면 여전히 프로그래머분들을 위한 책은 많지만 코딩 교육, 그 교육 자체를 위한 책은 상당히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서초고, 자밀고, 세화여고 등에서 수업 및 대입 멘토링을 진행하며 코딩이 대입에 엄청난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코딩이 미래다는 학생부 종합전형 및 SW 특기자 전형 대비를 위한 핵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관련 학과 진학에 관심을 두신 학부모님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실력 있는 프로그래머들도 좋은 멘토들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책은 저를 포함한 다양한 멘토들이 코딩 교육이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경 지식이 없는 학부모님들이나 교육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기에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잉글랜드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의 말이다. 이는 비단 우리 아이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부모의 관점과 사고가 바뀌면 아이들의 인생이 바뀐다. 모르는 것은 배워야 한다. 코딩 교육과 같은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 방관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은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학부모 그리고 교육자가 되시고 싶으신가요? 이 책을 코딩 교육이 생소하신 학부모님들과 SW 교육을 준비 중이신 교육 관계자 여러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